한번 일단 한번 켜볼게요. 자, 고객님. 오, 혹시 이 상태로 쓰신 거예요? 지금 이거 쓰신 지 얼마 되셨죠?
지금 이십일 년도 겨울쯤에 했을 거예요, 이게.
그때부터 쓰셨어요.
네.
이런 쪽에 이거 나중에 꼽으신 건가요? 계속 이 상태였나요?
어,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음, 네.
요번에 몇 달 전에 저거 이걸 한번 뜯어가지고 뭐 하나 장치를 하나 끼워 넣었거든요, 애가.
네. 아, 그랬어요.
네, 네, 네,
장치를요. 어떤 건지는 모르시고요.
네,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만약에 고객님이 이 상태로 계속 쓰셨다라고 한다면 그래픽 카드를 안 쓴 거거든요.
네, 네. 음,
자, 여기 보시면 이 친구가 이제 그래픽 카드라는 녀석이에요.
네.
근데 여기 안에 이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캡이에요.
네,
그러면 요, 요 모양, 요 포트하고 여기에도 똑같은 포트가 있어요.
네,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똑같은 모양이. 근데 만약에 고객님이 이쪽에다가 꼽고 쓰셨으면 굉장히 돈을, 이게 비싼 녀석인데 이쪽에 놓고 쓰셨으면 굉장히 낮은 성능을 쓰셨던 거예요.
네. 아, 네네.
혹시 이게 게임용인가요? 아드님이 뭐 혹시 게임하면서, 아드님인가요? 자녀분이, 네, 혹시 뭐 게임하면서 뭐 게임이 느리다거나 뭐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네, 네. 아들. 어, 그, 한, 한 적 있었어요.
느리죠? 만약에 이쪽에 꽂고 있으면 얘는 내장 그래픽이라 그래서 이 씨피유 안에 들어있는 그래픽이거든요.
어, 얼마, 음, 네, 네, 네,
굉장히 성능이 낮은 녀석이에요.
네.
여기다 꼽아야 돼요. 모니터를.
아,
모니터를 이쪽에. 그러니까 어...
아, 계속 저희는 여기다 꽂고 사용을 한 거네요.
<laughs> 네, 아마 만약에 이, 이런 상태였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 그러니까 고객님이 이제 벤츠를 사셨는데 벤츠는 차고에 고이 모셔두고 이제 버스를 타고 다녔던 거죠.
네, 네. 아, 네네.
내장 그래픽 쪽에다가 화면이 나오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네, 네.
음, 네, 이런, 뭐 이게 이런 경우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요?
모르시면.
네네네.
음, 네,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죠.
네.
아, 지금까지 아마 이렇게 쓰셨던 것 같아요. 하, 그랬군요. 이제 아마 요거 여기다가 이제 꽂으시면 굉장히 게임 속도가 빨라질걸요?
네. 어,
삼공육공. 삼공육공이면 이건 이제 고사양 게임 돌아가는 거거든요. 음.
뭔지도 그냥 필요하다길래.
<laughs> 아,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새로 꼽았군요. 친구를 새로 꼽은 거거든요. 그래픽카드를.
네.
그러면 반드시 모니터를 이쪽에 꼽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디다 꽂아야 돼요?
케이블이 뭐 에이치디엠아이가 있고 디피가 있어요. 그러면 요 모양이 보시면은 한번 밑에 보시겠어요? 모양이 서로 달라요.
아, 다 달라요?
보이시나요?
어, 네, 네,
그렇죠. 얘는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홈이 들어가 있고 얘는 한쪽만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이 모양에 맞게 꼽아주시면 돼요. 모니터는 한 개 쓰시나요?
음, 네,
음, 한 개 쓰시면 앞에 모양을 보시고 왼쪽부터요.
네.
어, 뭐 이 모양이다 그럼 여기 꼽아주시고 이 모양이다 그럼 여기 꼽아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냥, 음, 네, 네, 네.
나오죠. 지금 제가 밑에 꼽았거든요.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픽 카드에서 이제 작동돼 가지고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훨씬 아마 뭐 어떤 게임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잘 되실 거예요. 깜짝 놀랄 겁니다. 거의. 어, 만 구천 점, 거의 이만 점 나오네요. 음, 상당히 잘 나오네요. 자, 이제 청소만 해드리고 마무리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